자, 안녕하십니까, 황소확소입니다. 지금 자다가 갑자기 문자 받았는데 지금 7시 49분이네요. 7시 반에 제가 일어나서 뭔가 피곤하는 게 빨리 눈이 떠지더라고요. 원래 한 8시에 일어나는데 갑자기 문자가 왔어요. 여기 보시면은 새벽 5시 48분에 8시에서 8시 반에 도착한다고 회사로. 아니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. 다짜고짜 지금 일로 가고 있습니다. 아니 차가 빨리 오는 건 좋은데 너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오는 거 아니에요? 연락도 없이? 더군다나 아침에 저렇게 온다고? 제가 회사로 차를 주문해 놨거든요. 회사 주변으로. 회사 앞에는 차를 댈 수가 없어서 대충 주변에 도로 넓은 쪽으로 해놔가지고 빨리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. 야, 정말 길었던 시간입니다. 9월 말에 이렇게 차 팔고 차 빨리 나올 줄 알고 차를 팔아버렸는데 거의 한 달 반을 걸어 다녔네요. 자, 차 받으러 갑시다. 자, 지금 탁송기사님 오셔가지고 차 받으러 왔습니다. 차 내려주시면 검수 빠르게 하고 회사로 복귀해야 됩니다. 막 크게 지장 있지 않으면은 그냥 인수 받을 거라서. 이제 기사님께서 마무리하고 계시고, 오래 기다렸네요. 드디어 나옵니다. 여기서 느긋하게 찍을 순 없어서 기사님도 뭐 차 내리면 한 5분 안에 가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빨리 봅시다. 자, 일단 여기까지. 자, 차는 뭐 그냥 훑어볼 것도 없이 지금 훑어보지도 않고 그냥 받았어요. 어차피 그냥 이 문제 있으면은 AS 센터 가서 그냥 뭐 처리받고 하죠 뭐. 자, 일단은 회사로 빨리 갑시다. 5km네요, 5km. 일단 일하러 가야 돼서, 이게 평일에 일하고 막 해야 되니까 이게 참 안 좋네요. 자, 일단 회사로 갑시다. 그래도 이제 주차장 와가지고 대충 그냥 훑어봤습니다. 대충 훑어봤는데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요. 타다가 뭐 이상 있는 거 나오면 뭐 고치거나 뭐 하죠. 뭐 아직 뭐 할 수가 없어가지고. 근데 이런 실내 뭐 지금 비 오니까 어쩔 수 없고 막 먼지 많긴 한데 그냥 그러려니 잘 타려고 합니다. 뭐 눈 오고 비 오면은 답이 없죠. 차 원래 더러워지는 거니까.
부랴부랴 와가지고 차 주차하고, 아, 좁아서 잘 안 보이죠? 오늘 일하면서 중간에 가서 뭐 썬팅도 맡기고 블랙박스도 달고, 근데 썬팅이 안 말라서 블랙박스는 선만 일단 설치해 놨어요. 아, 오늘 정말 할 게 많았습니다. 아, 뭐 간단하게 다 급하게 급하게 한 거라 잠깐 주행 한 바퀴 하고 왔거든요. 그래도 세차하고 이상 있는 게 있나 한번 체크하려고 한 50km 탔는데 이게 세차 냄새가 엄청 심하네요. 얘는 예전에 BMW 살 때는 이 정도 냄새는 사실 잘 몰랐는데 이거는 유난히 타는 냄새가 많아서 막 목이 막 되게 쾌쾌한 것 같아요. 아, 정말 지금 시간이 10시 46분인데 오늘 일하면서 짬짬이 막 썬팅도 맡기고 블랙박스도 하다 보니까 정말 정신없이 지나갔고, 등록도 인터넷으로 다 해놨거든요. 그래서 내일 이제 성북구청 가서 이제 넘버 받고 그냥 장착하면 바로 끝입니다. 운행은 정상적으로 이제 해도 되고, 지금 이 차 받으려고 거의 한 달 반 가까이 기다려서 이제 차를 받은 건데, 뭐 차 리뷰하신 분도 워낙에 많다 보니까 특별할 건 없어요. 제 차에 특별할 거라고는 그나마 뭐 시트가 흰색인 거, 낮에 이제 다시 한번 찍으면서 보여드릴 거지만 이런 흰색 시트인 거, 요게 좀 그래도 특이하죠. 아무도 고르지 않을 시트죠. 저는 근데 골랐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너무 피곤해서 내일 영상 다시 찍으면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더라고요. 뭐 하다 보니까 소소하게 조금씩 조금씩 느네요. 노승상님이 합격을 주셨는데, 자, 이분만 믿고 갑니다. 빠이빠이.